사진 찍어라. 아, 몇 시지? 다음 주 수요일? 아, 다음.
성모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온전히 성부께 맡기시고 순명하심으로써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시는 특권을 받으셨고 또한 교회의 어머니로서 우리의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성모님께서 가신 길을 본받고 공경하며 또 일상생활 속에서 성모님의 따스한 사랑과 숨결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어서 성모님께 꽃봉원이 있겠습니다. 먼저 사목회에서 성모님께 꽃봉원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재무평의회에서 성모님께 꽃봉원이 있겠습니다. 성모님께 꽃봉원이 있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좀 끄지. 마이크 소리가 안 나.
이어서 교우들의 가진 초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성가 이백칠십 번 환희의 신비 일 단을 노래하시겠습니다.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하면서 저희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저희가 성가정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따라 살며 저희 자녀들을 은총으로 보살펴 주시어 세상 부패와 온갖 유혹에 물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시다. 성가 이백칠십 번 환희의 신비 이 단을 노래하시겠습니다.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하면서 예비 신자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본당의 모든 신자들이 성모님의 믿음과 순명, 겸손의 삶을 본받아 우리 지역 내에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알고도 외면하는 예비 신자들이 전교를 통해 하루빨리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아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가 이백사십.
당신을 떠났다 돌아와 주님을 경배하며 하루를 기도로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부모가 되어보니 어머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 헤아릴 것 같습니다. 성모님, 사람들이 어머님의 아드님을 거부하며 십자가에 매달려 고난을 받으시는 아드님을 보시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을 느끼셨지만 하느님의 계획하에 그것도 숙명으로 받아들이신 성모님, 헤아릴 수 없는 시련과 고통을 삶 자체로 묵묵히 받아들이신 성모님을 생각하면 그저 감읍하고 감읍할 따름입니다. 아침마다 하는 묵주 기도가 앵무새처럼 그저 어머니께 달라고만 했지 어머니께 무엇을 드려야 할지는 생각해보지 않았던 지난 날들이 부끄러움에 참여합니다. 이제 묵주기도는 제게 살아갈 힘을 주었습니다. 성모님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며 삶의 모습을 실천으로 보여주신 성모님을 닮은 신앙인으로 살아가도록 다짐합니다.
믿고 사랑 맘에 새겨 우리 위에 내리신 마리아 풍랑 하고 들려오는 소리, 영원한 생명 주는 구원의 음성. 이 몸은 주님 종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주님의 뜻에 멈추면이 네 하고 답하신 당신의 삶을 머리하여 들으소서. 하는 촛불의 기도 이 생명 다하여 당신처럼 영원히 주님 위에 살게 하소서.
마음을 바치오니 저희 안에 있는 것, 저희 주위에 있는 것 모두 성모님의 것이 되게 하시고 저희에게는 오로지 성모님 사랑의 한 몫을 나누어 주소서.
성모님, 이 몸으로 살고자 저희는 세례와 지령연세에 하나이다. 오늘날 새롭게 하나이다.
저희는 신앙의 진리를 언제나 용감히 고백하며 교황과 그와 결합되어 있는 주교들에게 온전히 순종하며 하느님의 계명과 교회의 법규를 충실히 지키며 특별히 주일을 거룩히 지내고 열심히 살아가며 자주 영성, 영성체할 것을 약속하나이다.
아니, 이거 왜, 독서대.
촛불.
아니, 안 봤어.